퓨 리서치 센터에 따르면 가장 일반적인 새해 결심에는 건강 개선, 소득 증가, 가족 및 친구와의 유대감 증가, 취미 및 개인 관심사에 대한 집중, 업무에 대한 집중 등이 있습니다. 새해 결심은 생활 방식을 바꾸지 않는 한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철학자 마르틴 하이데거는 우리가 변화를 원하면 그 변화를 가져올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이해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결정하고 행동하며 우리의 행동과 예측 가능한 결과에 대해 책임을 집니다. 운동과 식습관의 변화 없이는 건강을 얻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루 중 일정 시간을 의식적으로 현재 습관을 바꾸는 데 전념하지 않으면 운동과 다이어트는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하이데거에 따르면 우리가 내리는 모든 결정은 도덕적 결정입니다. 우리가 누구에게 조언을 구하든 의사결정의 궁극적인 권한은 우리에게 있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는 양심이라는 고요하고 작은 목소리가 있습니다. 우리의 양심은 우리에게 책임감 있게 행동하려고 부르며 그 부르심은 변함이 없습니다. 프로이드가 말했듯이 양심의 목소리는 조용하지만 항상 같은 말을 합니다. 상황에 어떻게 접근할지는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당연히 한 가지 방식으로 행동하기로 결정하면 다른 삶의 방식을 향한 모든 가능한 단계를 포함하여 다른 모든 가능성이 배제됩니다. 소득 증대에 너무 많은 관심을 기울이면 이를 위해 다른 것들이 희생될 것입니다. 무엇에 관심을 둘 것인지 결정해야 합니다. 어떤 것에 관심을 가지면 다른 것에는 관심을 가질 수 없습니다.
하이데거는 우리가 양심의 부름에 귀를 기울일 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얼마나 방황하고 있는지, 다른 사람들의 기대에 다른 압력에 얼마나 종속돼 있는지 깨닫게 된다고 말합니다. 양심은 우리를 다시 자신에게로 불러내며 이렇게 말합니다. 결정은 당신의 몫입니다. 당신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나요? 이 순간에 보여줄 것입니다. 책임감 있게 결정하세요. 이번만 아니라 계속해서입니다. 올해 어떤 결심을 했다면 그 결심은 단지 계획일 뿐이고 계획은 아이디어일 뿐이라는 점을 깨달으십시오. 여러분은 이전에 좋은지 나쁜지 아이디어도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을 바꾸고 싶을 때 우리에게는 더 적은 계획을 위한 결심과 더 많은 결연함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되고 싶은 사람이 되기 위해 행동하는 문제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했듯 행동이 습관을 만들고 습관이 인격을 만듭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 자신을 우리 자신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바라건대 그것이 우리가 되고 싶은 사람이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